리방 리방. 아, 이거 왜 이래 진짜. 아, 미치겠네. 아, 오늘 왜 이렇게 튕기냐? 아, 죄송합니다 형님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어, 진짜 죄송합니다. 아, 이게 제가 오늘 그래가지고 이게 엘지를 바꾸고 케이티로 인터넷을 바꿨는데도 이러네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형님들. 어. 아, <laughs> 진짜. 아, 미치겠다 진짜. 왜 이렇게 지금 중요한 순간에 계속 끊기는 거야. 자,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 들어오셨나요? 아, 미치겠네. 아, 오늘 인터넷 바꿨다고 기가로. 근데, 근데 더 웃긴 거는 이 형님 계정 들어올 때만, 이 형님 계정 들어올 때만 지금 계속 이래. <laughs> 아, 인터넷 대칭형입니다. 네, 대칭형 맞아요. 아, 진짜 에스케이로 가야 되나. 미치겠네 진짜. <laughs> 자, 가겠습니다. 본주님 오셨나? 잠시만요 형님들. 본주님 오시면 바로 가겠습니다. 네, 본주님 오시면은 카톡 한번 부탁드립니다 형님. 네, 바로 질러볼게요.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형님들. 아, 오셨대요. 자, 가보겠습니다. 이제는 안 끊기겠죠? 자, 바로 갑니다. 강화 시작. 자, 요거 결과에 따라서 전변을 재뽑을 하실지 마실지를 정하신다고 합니다. 자, 강화 확률 십이 점 오 퍼센트고요. 자, 과연 역사가 새롭게 뜰 것인지 갑니다.
자, 발랐습니다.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떠야 돼요. 제발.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자, 과연! 아우, 씨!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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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본주님 맡겨주셔서 네, 감사드리고요. 저거는 제가 일단은 확정을 박지는 않겠습니다, 본주님. 네, 한 번 더 생각해보시고 돌리실지 마실지, 네, 본주님이 일단은 직접 확정을 박으시는 거를 네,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아깝다, 진짜. 아, 아, 이건 아니지, 진짜. 자, 일단은 네, 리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 네, 감사드리고요. 네, 확정은 제가 안 박을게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근데 진짜 안 뜨네. 아, 아, 짜증나. 아니, 안 웃고 있죠, 형님. 어떻게 웃어, 지금 이 상황에서. 아, 지금 제법도 실패하고 저것도 실패하고. 아, 오늘 좀 그렇다, 잉? 음, 좀 그러네. 아, 진짜 잔인하네요. 그러니까 잔인한 게 맞아요. 안타라스 사서 막피가 많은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진짜 씁쓸해. <laughs> 아. 자, 일단은 형님들, 네, 오늘 방송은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기분이 조금 너무 꿀꿀해가지고, 예, 일단 오늘 방송은 네, 여기까지 하고요. 네, 저는 내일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는 걸로, 네, 말씀 일단 올리면서 일단은 내일 찾아올게요. 네. 지금 인터넷도 지금 아, 이게 좀 짜증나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오늘까지만 어, 아니, 오늘, 아, 오늘까지만이네. 오늘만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자, 내일 그래도 뭐 인터넷이 왜 자꾸 이러는지 한번 <laughs> 체크를 하고 내일 방송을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방송 지금 두 시간 넘었어요, 형님. 네, 원래 또 평소보다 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밖에 빨리 종료하는 거거든요. 음, 이, 아니, 뭔, 뭔 소리야. 이십 분 정도만 빨리 종료하는 거니까 일단은 내일 올게요, 형님들. 네, 오늘은 일단 제가 빨리 방종해가 진짜 죄송스럽고, 형님들. 아, 너무 짜증나가지고, 어, 인터넷도 그렇고 지금 전설 변신 못 뽑은 것도 그렇고. 네, 아, 감사합니다, 형님들. 내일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